온유하우스 매일묵상 칠월 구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묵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희미한 신앙에서 선명한 신앙으로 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에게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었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오늘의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른 새벽 안개가 자욱한 도로를 운전해 본 적이 있습니까? 바로 앞만 보이고 주변에 희미한 불빛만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두렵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언제 앞에서 낯선 물체나 자동차가 튀어나올지 몰라 극도로 긴장을 하면서 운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가 안개가 걷히는 곳에 이르면 비로소 안도를 하게 됩니다. 신앙의 여정을 걸을 때도 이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신앙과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 어느 순간 모든 것이 뿌옇고 희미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극도로 긴장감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내가 가는 길이 맞을까? 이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러다가 어느 순간 모든 안개가 걷히고 우리 주님이 선명하게 내 앞에 나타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듣는 제자들 역시 지금 안개 속을 걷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시고 제자들에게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떠나는 것이 오히려 제자들에게 기쁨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도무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때가 되면 이 모든 것이 선명하게 깨닫게 되는 날이 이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말씀하시는 이유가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지금 내 신앙에서 모든 것이 불확실하게 느껴지십니까? 나를 향한 계획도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향한 계획도 선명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불안합니까? 그러나 내 안에 성령이 계시고 이를 통해 예수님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을 확실히 깨닫는 날, 나는 이 모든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과 담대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별 설교의 목적이자 요한복음이 쓰여진 목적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 해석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육 장 마지막 부분을 읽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요한복음 십삼 장 후반부터 십육 장 마지막 절까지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전하신 고별 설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십칠 장까지 내용을 이 고별 설교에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 개인적으로는 십칠 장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드린 마지막 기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요한복음 십육 장 마지막 부분까지가 예수님의 고별 설교에 해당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소중한 시간에 제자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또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긴 내용을 할애해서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 헤어짐을 준비하면서 불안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통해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을 통해 제자들에게 평안과 담대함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을 오늘 요한복음 십육 장 마지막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고별 설교를 하신 목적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핍박의 상황 속에서도, 미래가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성령을 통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느낌으로 평안을 누리고 또 그 예수님이 주신 승리를 누리면서 담대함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이 쓰여진 목적과도 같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얼마나 불확실합니까? 세계 정세는 매일같이 바뀝니다. 여기저기서 전쟁의 소문이 들립니다. 당장이라도 무슨 큰일이 터질 것처럼 나라와 나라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경제는 또 어떻습니까? 매년같이 경제 위기라는 소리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코로나와 같은 질병들이 언제 닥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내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죠. 내가 언제까지 직장을 다닐지, 언제까지 건강할지, 언제까지 가족과 자녀들 돌볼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대기업을 다니는 직장인들도 항상 염려하고 또 세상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 같은 사람들도 항상 불안해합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죠. 사명을 감당하면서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염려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예수님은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인 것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떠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긴 내용의 고별 설교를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성령을 통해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영적 교제를 하면 이 불안한 세상 가운데서도, 앞날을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안개 속을 걷는 것 같은 이런 희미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과 담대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온유하우스 매일 묵상을 통해 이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이 평안과 담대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지금 내가 세상을 살아가며 앞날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이로 인해 근심하거나 불안해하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예수님과의 영적 교제를 통해 평안과 담대함을 누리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주님, 우리는 하루 앞도 알지 못합니다. 세상은 매 순간 요동치고 우리는 그 요동함에 흔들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불안해하고 염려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평안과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 삶에 함께 동행하심으로 오늘도 담대하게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내일을 바라봅니다. 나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확실한 믿음과 담대함을 오늘 묵상에 동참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